네, 주의검을 보내삽니다. 오늘 헤세드 이영근 씨 얘기 좀 오랜만에 해볼까요? 헤세드가 보내오는 자폭의 구애라는 제목입니다. 총선 이전까지 전광훈 목사를 향해서 아랫도리가 벗겨지도록 힘을 다해 예배하던 다윗처럼 하나님을 향해서나 그렇게 아랫도리가 벗겨지도록 하면 좋았을 텐데, 이 사람은 이제 전광훈 목사를 아주 그렇게 열광적으로 맹종하다시피 추종을 했죠. 이런 헤세드가 총선 이후 전 목사에 대한 언급을 중단하다시피 했습니다. 그 이전 그의 폭파된 세 번째 계정에 있던 영상을 보면 헤세드가 고개를 왼쪽으로 이렇게 자꾸 돌리면서 모르겠어요. 저는 앞으로 전광훈 목사님은 뭐 기독정당 운동 계속 하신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우리가 뭐 우물안이었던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약간의 어떤 그 성찰을 좀 하는 듯한 표정을 하면서 계속 모르겠어요. 이거를 반복을 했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유튜브 안의 우물로 한강물을 이겨보겠다던 허세에 들떴다가 총선에서 받아든 성적표에 그제서야 기겁을 했기 때문일 겁니다. 그제서야 현타가 오면서 아, 전광훈 목사 영향력이라는 게 현실 정치나 교계에서나 별거 아니구나 이런 눈치를 챘던 겁니다. 총선에서 기독자유당은 일석도 얻지 못했고 헤세드는 목사 제명되고 세 번째 만든 계정은 광고가 붙은 지 겨우 이틀 만에 폭파되던 시점이었습니다. 물론 모두 이영근 씨 자업자득이었죠. 이후 무기력해진 헤세드는 부정선거에 대해 떠도는 말들을 옮겨붙이며 이 네 번째 계정에서는 딱히 무엇을 전파해야 할지 방향을 잃은 듯 무기력해 보였습니다. 전광훈을 이전처럼 맹종하기에는 흥미를 잃은 것처럼 보였죠. 이영근 씨가 종종 자기가 불리할 때마다 구독자들 앞에서 초딩 같은 변명을 하며 이 짜내리는 집자니즘에 중독된 구독자들은 이영근을 무슨 순수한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울부짖고 뭐 하지만 뭐 나도 잡아가라 헤세드다 뭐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황장수 소장의 말처럼 천년을 좌파의 개 돼지 노릇을 해도 싼 우파의 수준이니 어쩌겠습니까? 근데 이런 헤세드가 오늘 옛적 그 선한 길과 전광훈 목사의 죄악이라는 플레비언 영상과 함께 저 주의 검을 보내사 본인의 얼굴이 공개된 또 다른 영상을 믹스해서 무단으로 또 자기 채널에 올렸습니다. 이래서 자폭을 구해야 한다. 제가 이렇게 제목을 잡은 거죠. 심지어 자기는 저작권 차단 신고를 각오했다고 그렇게 이제 영상 소개글과 댓글에도 많이 남겨놨더라고요. 이렇게라도 해서 플레비언의 채널이 없어질 수만 있다면 홀로라도 사명을 감당하겠다고 그렇게 써놨습니다. 선교사로는 이미 망친 몸, 뭐 개그맨 비슷한 것이라도 해보려고 이 시동을 거는 걸까요?
남의 저작물을 침해해서 계정이 폭파되는 쪽은 늘 헤세드였습니다. 그런데 네 번째 만들어진 계정에서 또다시 남의 저작물을 침해하면서 한다는 말이 플레비언 채널을 없앨 수만 있다면 저작권 침해도 각오한다라고 비장하게 이를 악물고 있습니다. 지능이 낮으면 양심이라도 좀 맑아야 할 텐데 이거 양심도 지능도 형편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와 동지들은 헤세드가 하는 짓을 보며 항상 마음껏 웃고 즐깁니다. 이것이 헤세드가 우리 플레비언들에게 주는 즐거움인 셈이죠. 헤세드가 자기 영상 중간과 여러 댓글에 이렇게 또 적어놨습니다. 플레비언 영상을 보다 보면 머리가 아프고 힘들어진다. 그러니 대적기도를 하면서 봐라. 또 어떤 댓글에는 플레비언은 강한 영적 기운을 가지고 있다. 그게 성령이 아니라서 심각하다. 이 강한 영적 기운이 있는 건 또 느꼈나 봐요. <laughs> 전광훈 빠돌이 빠순이들과 헤세드가 한결같이 호소하는 것은 이 플레비언 영상을 보면 머리가 아프고 너무 힘들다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어느 댓글을 보니까 자기가 그 플레비언 영상을 보고 난 다음에 다음날 자리에서 일어나지도 못할 만큼 하나도 힘이 없었다는 거예요. 선교사님 너무 힘들어요. 막 이렇게 영적으로 너무나 탈진되고 뭐 속도 안 좋아요. 자기들끼리는 그게 영적으로 굉장히 이제 플레비언에게서 악한 기운을 받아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예민하게 느끼고 있다. 우리가 이렇게 영적으로 예민하다. 이걸 자랑하려고 쓴 것 같은데 정말 진짜 깔깔거리고 웃었죠. 오죽하면 헤세드는요, 플레비언들하고는 댓글로 싸우지도 말라고 당부합니다. 이 모든 것은 분명히 이 영적으로 강한 플레비언에게 눌리고 있는 현상이죠. 예, 눌리고 있는 거 맞습니다. 근데 본 운영자는 전광훈, 헤세드, 뭐 선한 길 등등 이 광신자들 영상을 봐도 조금도 영적으로 눌려서 괴롭거나 머리가 아파 본 적이 없다는 거죠. 도리어 본인은 그들의 영상이 너무나 우습습니다. 막 웃어 젖히거나 얼른 다운을 받는다거나 뭐 이렇게 하고 있지. 아, 뭐 머리가 아프다, 뭐 속이 미식거린다, 힘들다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어요. 반박할 거리를 쉴 새 없이 제공해주는 그들의 허접 쓰레기 같은 내용에 혀를 차면서 메모도 하고 동지들한테 보내서 자, 이번에 이런 내용이 들어왔다 이렇게 검토도 하고 분석도 하고 그게 전부입니다. 그 플라스틱 장난감보다도 못한 전광훈, 헤세드 등의 영상에 압도당하거나 뭐 놀라거나 고통을 호소하는 인간들 사실 몇이나 될까요? 제가 특별해서가 아니라 저들이 워낙 하류라서 눌릴 일도 놀랄 일도 위협적이지도 않은 겁니다. 좌파들이 본다고 해도 뭐에 놀라고 뭐에 도대체 두려워하고 뭐에 떨어야 되는 겁니까? 같은 우파라고 하는 제가 볼 때도 참 우스꽝스러워서 저게 지금 뭐 개그맨 공채시험에 도전을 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오죽하겠냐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상기시켜 드릴 것은요. 예수님 앞에서 뒹굴고 고통을 호소하는 쪽은 항상 귀신 들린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플레비언의 영상을 들을 때 그들 속에, 저 맹신자들 속에 귀신이 뭐 난리 발광을 하면서 나가는 것은 하나님 능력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귀신이 완전히 여러분들의 그 머릿속에, 마음속에 뿌리 뽑혀서 나가도록 더 많은 전광훈 관련 영상들을 만들어서 마귀를 쫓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김학영 목사가 또 정계규 목사님을 협박해서 이영근 씨를 목사로부터 면직을 시켰다. 이영근 씨가 이렇게 주장을 하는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이영근 씨 말로는 자기가 이 정 목사님께 너무 죄송해서 그냥 나를 잘라라. 나를 보내라. 이렇게 뭐 자기가 마치 자청을 해서 목사가 면직된 것처럼 또 그렇게 떠드는 영상을 제가 봤습니다. 너를 위해 내가 떠나겠다. 뭐 이런 건가요? 근데 이거는 이영근 씨가 정계규 목사님을 또 한 번 모욕하고 있는 겁니다. 정계규 목사님의 신앙이나 인품상 이영근에게 아무런 하자가 없었다면 김학영 목사님이 아무리 제명하라고 협박한다고 해도 정계규 목사님이 이영근을 이유 없이 제명할 수도 없고 진주노회가 김학영 목사님에게 떠밀리듯 목사의 면직 같은 중대한 결정을 내릴 이유도 없습니다. 정계규 목사님과 김학영 목사님 두 분의 통화 녹음을 들어보고 그 녹취록도 여러분들께 제가 쭉 브리핑 해드렸지 않습니까? 거기 보면 정계규 목사님은 이영근이 스스로 파송교회와 GMS를 탈퇴하고 나갔기 때문에 제명하고 면직한다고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잘라 말씀하셨습니다. 심지어 이영근에게 자칭 선교사다라고 별명을 붙여준 것도 정계규 목사님이세요. 근데 정계규 목사님을 존경한다고 즙을 짜내면서 회개하는 척 연기하는 와중에도 정계규 목사님 아들의 사망보험금을 요구했던 자기 죄는 입 밖에 내지 않더라고요. 정 목사님을 위해 내가 떠나준다 이런 식의 교활한 발연기를 하는 이영근 씨를 보는 교단 관계자들과 플레비언들은 어느 구제불능의 인간 유형을 생생하게 목격했었죠. 저작권 신고를 당할지언정 자기 구독자들에게 플레비언의 영상 칼럼을 꼭 보게 해주려던 이영근 씨의 자칭 플레비언 홍보대사 활동에 감사를 표합니다. 그리고 이영근이 원하는 저작권 침해 신고도 모두 마쳤습니다. 남은 두 번의 기회도 플레비언에게 주신다면 제가 주저하지 않고 클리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영근 씨가 무단 도용한 영상 원본은 플레비언에 있습니다. 이영근 씨가 따로 옮겨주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오셔서 무료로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헤세드 채널에서 삭제됐다고 슬퍼하거나 노여워하지 마십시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영근 씨가 자기 채널에 또 저희 플레비언 영상을 무단 도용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저작권 침해 신고를 했는데요. 본인 말로는 침해 신고를 당하더라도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알려야 되겠다. 자기는 이렇게 해서라도 플레비언 영상을 없애야 되겠다 그러는데 플레비언의 영상이나 채널이 자기가 무단 도용한다고 없어지나요? <laughs> 자, 일단 제가 삭제할 저작권 침해 동영상 URL 붙여놨죠? 근데 들어가 보니까 비공개 동영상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왜 비공개가 됐을까요? 이거는 저의 저작권 침해 신고로 내려간 게 아닙니다. 이영근이 이 비공개로 돌린 거예요. 말로는 이제 허세를 부렸는데 막상 생각해보니까 자기가 이제 좀 총 맞기 싫은 거죠. 저한테 괜히 그렇게 해봐야 <laughs> 총 맞고 나가 떨어지는 건 본인이지 저한테 무슨 요만큼의 데미지나 있습니까? 멍청한 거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